안녕하세요, 최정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는데요.
정광호입니다.
오늘은 방수 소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네.
일단 처음엔 액체 방수 얘기를 할 텐데, 일단 액체 방수 뭐예요?
네. 어, 액체 방수는 일단은 제일 흔히 구할 수 있는 게 시멘트잖아요.
음, 아, 시멘트.
시멘트랑 물이랑 그 방수액이랑 서로 섞어서 끈적끈적한 죽처럼 된 거를 벽에다 바르는 거예요.
음,
바닥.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이제 시멘트 풀이라고도 어, 하고, 근데 액체 방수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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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백 퍼센트 다 쪼개지거든요. 집이 일단은 딱 왜 그 아, 자리 잡고 나서 멀쩡한 땅을 파 제끼고 뭐 지하를 팠든 뭐라든 <laughs> 이게 뭐 멀쩡한 땅을 안 파 제끼고 해도 뭐 지진도 일어날 수 있고 지구도 움직이는데 <laughs> 집이 안 움직이겠어요?
음, 음. <laughs> 다 제끼고. 응, 어. <laughs>
<laughs> 집도 같이 움직이죠.
어,
그래서 집이 자리를 잡는다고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미세하게 움직이게 되는데, 그 과정에 이제 콘크리트의 그 조인트 부분, 바닥과 벽면이죠.
음,
예, 그 만나는 부분이 미세하게 움직이게 되면 이 부분에서 그게 시멘트에다 뭘 갖다 넣어도 시멘트잖아요.
만나는 부분, 음,
딱딱만 하니까 얘가 그 미세한 움직임에 깨져버리죠.
음, 깨지는 거지. 음.
예.
하지만 그 균열이 어떨 땐 뭐 크게 쪼개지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얇게 쪼개지면 물이 아주 조금 조금씩 천천히 들어가는 거니까, 어, 그걸 이제 인지한 시점에 가서는 뭐 시공사도 연락도 안 되고 뭐, 어, 하는 경우가, 아, 그렇지.
네. 네, 엄청 천천히 새는 거죠. 네. 그쵸. 예. 아, 법적 책임은 없죠. 예.
음, 하자 보수 기간도 지난 거니까. 음.
네, 그쵸.
그래서 일단은 액체 방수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마시라.
그, 그건 누수죠.
음. 아, 그렇지. 응, 응, 응.
액체 방수 누수죠.
그렇지. 애, 아, 그렇지.
예.
액체 방수는 방수가 아니다. 어.
네.
그러면 방수액이 마감은 아니니까 쉬운 건 이제 타일을 붙여야 되는데, 탄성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로 되는 게 아니고 표면에 타일을 붙일 수 있는 소재여야 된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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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액체 방수를 기본으로 다 하고 그 위에다가 액체 고무죠.
아, 음. 음.
그 도막 방수를 부어요.
음. 음. 검정색.
네, 검정색.
아.
그 도막 방수제를 바닥에 부어서 그 유동성에 대비하는 거죠.
음. 아, 근데 바닥은 확 부어가지고 그 두께를 만든다고 쳐. 바닥은.
네, 네.
근데 벽은 흘러내리잖아.
네.
그러니까 벽용으로 쓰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내가 나, 다 당연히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 이렇게 벽용이 있더라고.
네, 네. 네. 네, 있어요.
음.
지하 벽체.
어.
벽면에다 하면 얘가 이제 흘러내리니까 그거를 사서 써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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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가 이렇게 무슨 떡밥처럼 뚝뚝 떨어지고 끄는 되게 점성이 좋아요.
음, 음, 음. 어, 그건 떠바르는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로라로 되게 힘있게 문지르면 이렇게 발라지는 정도예요.
음. 아, 로라로. 어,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쓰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지.
물 타요.
음, 음.
<laughs> 여기다 물을 다시 부어서 조금 더 이렇게 <laughs> 잘 발라지게.
그러니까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알아야 될 게, 벽용이 우레탄이든 고무계든 벽용이 따로 있더라고.
네. 네.
이, 있고 거기다 뭐 섞으면 안 되는 거지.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면 그 작업하기 어려운 걸 작업할 수 있는 돈을 줘야 되는 거지.
그죠.
어, 음.
예, 예.
그럼 바닥은 바닥용, 벽용은 벽용 잘했어.
네. 네. 네.
근데 고무계는 못 붙이잖아.
그렇죠.
음.
예, 예.
그럼 어떻게 붙여 타일?
그러니까 그 고- 도막 방수를 할 때 벽에다 타일을 떠붙여야 되잖아요.
그렇지.
이게 고무로 돼 있으면 얘가 안 붙으니까 바닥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물턱만 만들어줘요.
음, 음,
어차피 이 물턱 넘어가면 이쪽에 그 문 밑에 틈으로 물이 샌다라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물턱이라는 건 이거 높게 해봐야 문이 바닥에 있는데, 아, 어,
예. 그렇죠. 예, 어차피 절로 셀 거니까 이 그 밑에까지만 버티면 괜찮다 해가지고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만 싹 테두리를 발라줘.
어. 너무 논리적이다.
어, 그럼요. 전부 다 과학에서 나와. <laughs> 이건 이렇게 합리적일 수가 없어요.
<laughs> 어, 어, 그 반발을 못 하겠는데?
예. 그렇죠. 예.
방수는 십 센티미터 높이까지만 하고 그 위는 떠바리로 할 수 있게 그냥 콘크리트 벽을 남겨놓는다.
예. 예. 네. 액체 방수만 돼 있는 거죠. 시멘트 풀만 발라져 있고 제일 많이 찢어지는 건 이 벽체와 바닥이 만나는 그 조인트 부분이니까 요 십 센티미터만 요걸 감아도 이제 그 크랙의 유동성에는 어느 정도 대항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음, 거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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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이제 배관 튀어나오는 그 주변은 다시 좀, 음, 음, 발라주고.
네, 그 주변만 다시 또 발라줘요. 네.
그렇구나. 그럼 그 콘크리트 벽도 영원히 균열이 없을 거라고 믿음이 있는 거네.
안 그러길 바라는 거죠. <laughs>
<laughs> 아, 희망사항이야.
아, 안 그러길 바라는 거죠.
희망사항. 아.
네.
그러면 그 원리는 사실 옥상도 똑같잖아.
네, 그렇죠.
어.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게 우레탄 그 녹색의 방수가 노출 방수잖아.
네. 네.
근데 설계사무소에서는 다 구배를 이 퍼센트로 그리거든.
네.
이 퍼센트라는 건 일 미터 갈 때 이 센티미터. 근데 그게 사실 시공하는 입장에서는 이, 이 퍼센트도 상당히 가파른 경사잖아.
네, 네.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십 미터 가면 이십 센티미터인 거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우리나라 국가 표준 시방서에 뭐라고 돼 있냐면 방수 표면이 외기에 노출돼 있을 경우 경사는 오 퍼센트.
네. 예.
아, 근데 그 오 퍼센트 이게 상상해 보면 십 미터 지붕 한쪽 끝이 오십 센티미터.
아, 네. 그건 말도 안 되죠.
그렇지.
예.
음, 음, 없는 거지.
평지붕에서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 얘기는 이미 노출 방수를 하지 말라는 거거든.
아, 근데 그 법적으로 강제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음.
그냥.
아니, 그게 이제 시방서니까 그게 애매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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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물이 고여 있는 부분이 고여 있으면 완전히 그냥 새된다고 하는 걸, 음, 들뜨지.
그냥 다 동그랗게 들뜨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유는 근데 방수하시는 분들은 그게 이제 물에, 물속에 오래 있어서 썩었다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볼록하게 그 두꺼운 물이 그 볼록 렌즈 역할을 해서 시커멓게 타는 거지 사실은.
예, 예. 예. 네. 예, 예, 네. 예.
음, 그래서 노출 방수는 일단 절대로 고여 있는 부분이 생기면 안 되는 거고, 어, 그러면 완전히 아작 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그것도 화장실이랑 똑같단 말이야. 병용 우레탄이 따로 있단 말이야, 그것도.
네.
근데 그거는 아, 아, 팔지도 않아.
잘 안 팔아요. <laughs> 예, 다 주문으로 미리 이제 예를 들어서 되게 큰 어떤 철물점 같은 데서 취급을 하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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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아무도 안 쓴, 안 쓴다.
<laughs> 아무도 안 쓰니까 사가는 사람도 없고 이걸 왜 쓰냐고 똑같다고 그냥 이러고 이제 이걸 주죠.
어, 어. 아, 그렇구나.
예.
음. 근데 삼 밀리미터를 지켜야 되는데 벽에 삼 밀리미터를 그러면 거꾸로 전혀 안 하고 있다는 거네. 그 제품을 안 쓴다는 얘기네.
그렇죠.
음, 그냥 칠만 하는 거지 두께를 내는 건 아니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없어요.
아, 없어.
예. 예.
그러니까 방수의 발달의 순서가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옛날에 그러니까 선진국의 예를 보면 액체 방수를 했고, 그리고 석유화학 제품이 발달하면서 노출 방수를 했는데 노출 방수가 자외선에 죽어도 안 된다고 하는 걸 걔네들 일찌감치 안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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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도막 방수는 되게 역사가 짧았던 것 같고, 시트 방수인데 표면에 두껍게 모래가 아예 공, 공장에서 붙어져서 나오는 제품이 꽤 오랜 기간 동안 사용됐다는 흔적이 있어요.
네. 예. 예. 네.
음, 지금 물론 이제 서양 애들도 이제 돈이 없는 러시아 그런 데는 아직도 그 모래 붙어 있는 시트 쓰거든.
예. 예. 아,
음, 근데 이제 그거보다 좀 더 소득 수준이 올라간 국가들은 이제 노출 방수는 없는 거지.
네.
어, 이제는 다 비노출인데 그게 우리나라 하듯이 묵은 콘크리트 비노출도 없어.
예. 예.
우리는 너무 그냥 내가 볼 때는 단순한 것 같아, 시장이. 그러니까 방식이 노출하고 비노출 두 가지인데, 노출은 그냥 우레탄 노출, 비노출은 위에 묵은 콘크리트.
예. 예. 네.
그 딱 두 개에서 지금 수십 년째 그걸 똑같, 그렇죠.
예.
또 다른 건 없는 거지?
그렇죠. 네. 없죠.
없지.
네.
시트 방수는 해봤어요?
네.
근데 허, 아, 토치로 지서하는 거 훨씬 품이 많이 들어요?
토치로 지져서 이렇게. 예, 예, 예. 그 일단은 주택에는 사실은 와서 불러서 그걸 한다라는 거는 어렵죠.
불가능한 거. 음, 불가능한 거예요.
예. 여러 회사들의 시방서를 보면요, 모기장보다 더 촘촘한 어떤 그물 같은 걸 그 회사에서 같이 팔아요.
음, 어,
그래서 그 시방서 내용상으로는 한 번 바른 다음에 거기다 그 모기장을 붙이고 그 모기장을 다 덮일 때까지 얘를 두껍게 발라주라는 거예요.
음, 음. 한 번 더 벽, 바닥이든, 아, 음.
벽이든 바닥이든. 예, 예. 코너에는 부직포까지 다 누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직포를 그 고무액을 거기다 먹여서 서로 위아래를 다 붙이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좀 오해를 한 부분이 있네. 그러면 제조사 레시피는 좀 그래도 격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네. 어.
네, 제가 한번 해봤는데 이게, 이게 또 못할 짓이네.
어. <laughs> 왜?
<laughs> 이, 이게 그 그물망을 다 덮어야 되니까 물량이 원래 한 마리면 화장실 한 세 개, 네 개를 끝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어, 어.
근데 이게 한 진짜 한 여덟 마리는 넣어야 그냥 부어야 돼요.
한화장.
아주 그냥.
네, 그러면 이제 도막방수 좀 믿을 수 있는 거지. 어, 그렇게 된다면.
예, 그쵸. 예.
음. 아니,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그러면 그 제대로 방수하는 곳- 곳이 뭐 거의 없다는 얘기네, 그러면.
시트 방수를 이제 얹이죠.
자착식 시트 방수라고 하는 거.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그 자착식은 수입 제품은 이게 엄청 끈적끈적 하잖아요.
음, 음.
그거는 비싸잖아요.
비싸지.
그거, 그거 말고 국내산 삼만 원?
어,
<laughs> 근데 이, 이것도 접착이 되긴 되거든요.
어, 응.
붙긴 붙는데 붙였다 다시 당기면 그대로 떨어지는. <laughs> 그러니까 사실 붙지 않아요. 그냥 놓으면은 지들끼리는 이렇게 좀 붙지만 콘크리트 면이랑은 전혀 붙지 않는.
어, 어. 그렇구나. 아휴, 밑도 끝도 없는 문제네. 하긴 뭐 어저께 내가 파주를 아시는 분 만나러 갔는데 그, 그분이 그, 그 집 앞에 집을 가리키면서 저 집 비어 있다는 거야.
네. 네.
집이 비어진 지 한참 됐대.
네.
그래서 어, 왜 저 멀쩡한 집이 왜 비었냐고 그랬더니 육 년째 누수를 못 잡고 있대.
많을 거예요.
아, 그런가?
네, 네. 누수와
수십 번을 공사를 했는데 누수를 못 잡아서 그러니까 집을 비웠다는 거야. 집주인이 이제 포기하고 이제 나간 거야.
네.
팔리지도 않아.
살까요, 도대체? <laughs>
<laughs> 아, 그지. 잘하면 뭐, 어. 그러면 뭐 오늘은 어쨌든 문제점만 얘기하기로 했으니까 오늘은 이 정도만 얘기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 편은 그럼 어떻게 방수를 해야 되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딱 구배를 이 퍼센트로 그리거든.
네.
이 퍼센트라는 건 일 미터 갈 때 이 밀리미터, 이, 아, 이 센티미터.
네. 이 센티미터죠. 예, 예.
아, 아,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못 잡아요, 흑손으로. <laughs>